잠깐만.
친구야, 반가워.
일 렙 때 파수꾼의 징표 딱 들어가고
우리 함께 만나 변화를 만들어봐요. 함께라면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이기겠지 이제. 아, 이기자. 아, 승리의 허벅지야, 나에게 힘을 주소서. 됐다. 어, 좋았어. 계속 보고 있자. 보고 있자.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허벅지 좋다. 됐다. 가자. 빼미
아니게.
어디로 가니?
그럼요.
디씨 이게 만길이라고? 그 리젠율 생각보다 괜찮던데? 일단 여기서 뭐함? 스턴 넣었다잉?
좀 싸우지 않아.
따라잉? 징표 넣었다잉? 빠이! 힐! 우선 힐 줬어. 어, 살려줬어. 오케이, 오케이.
다시
라고 일단 킬은 땄는데 닦아야지 빨리 이제. 어, 보자.
서둘러야 합니다.
일단 킬 닦고 바로 지금 일단 레오닉. 그렇지. 뭐야, 레오닉 뭐함?
이 힘을 없애시오. 영웅들이여, 잠시 후 반드시 준비는 됐겠지?
<laughs> 왜 따임? 레오닉? 어이? 레오닉 왜 따임? 레오닉 뭐임?
엘룬의 이름으로.
레오닉 왜 <laughs> 야, 레오닉 뭐임? 얘 뭐임? <laughs> 야, 존나 무서워, 씨발, 야! 야, 뭐하냐, 얘! 야, 쟤 뭐야! 야, 쟤 존나 무서워!
엘룬의 이름.
쟤 뭐하냐, 쟤!
유명하죠.
<laughs> 야! 야, 쟤 소름 끼쳐! 쟤 뭐하냐, 쟤! 얘 이상해! 야, 아이디 뭐야! 왕따! 야, 진짜 왕따가 나타났네?
여신의 분노를 느껴봐라. 서둘러야 합니다.
일 레벨 못 찍었냐고요? 파수꾼의 징표요. 예측 스턴? 잘가? 어. 어우, 뭐야, 쟤!
다음번엔 더 빨리 도망쳐.
왜 이렇게 고마운 친구가 다 있어, 저렇게. 고맙다. 야, 나 쟤 만날까봐 안 되겠다. 나, 나 다음판 지워야겠다. 야, 진짜, 진짜 무섭다. 야, 또 만나겠다, 쟤. 야, 쟤, 쟤, 쟤 유명한 애 아니야, 쟤? 어, 나 진짜 쟤 만나겠다. 안 되겠다, 진짜.
엘룬의 이름으로.
내 눈으로 주시하자.
이거 뭐 역캐리 느낌이 있거나 그런 게 아닌데?
엘둘릴리타.
뭐? <laughs> 왕따 아바투르 애들 빰 때리고 다닌다고? 그건 나도 많이 한 짓이라 가지고. 그건 나도 많이 한 짓인데 빰 때리는 건.
자라나는 게 느껴지네.
그건 나도 많이 한 짓이어가지고 썩. 음.
엘룬의 이름으로.
<laughs> 지린다. 야, 포탑 다 뺐어 지금. 아, 이렇게 해서 지금 건물 까는 거구나.
일단 후퇴하라.
야, 소름 끼친다 얘. 아, 야, 존나 전략적인데?
원하신
그러니까 결국 자기가 원하는 건 이거라는 거 아니야 지금. 야, 얘 소름 끼친다. 포기를 모르네.
여신께서 너를 거두십니다. 지체해선 안 됩니다.
한 번 더 나오거든? 야, 진짜 포기를 모르는 남자네.
둘릴리타. 축복이 있으라.
야, 저 전략 신선한데?
서둘러야 합니다.
전략 좀 신선한데?
최후를 만들
어, 전략 왜 이렇게 신선함 저거?
더럽 딜사르타르.
야, 저것도 전략이야. 존나 무서워. 저것도 전략이야 진짜. 몇 데스요 지금? 혼자 지금 십일 데스 하고 있거든? 저 깨지겠다. 저거, 저거, 저거. 결국엔 저거 깨겠다. 야, 쟤 집념 지린다. 집념 지린다. 깨겠다, 깨겠어, 깨겠어, 깨겠어.
원하신다면
야, 깨겠어 이거 지금. 아예 그냥 그 신경도 못 쓰게 해버려야지 이거 지금.
이게 너의 최후다.
한 번 더 해야겠다. 이게 왜 까지냐고? 까질만 하니까.
이건 제 사실은 나는 못하는 이 녀석의 적대를 드러내 상처가
이렇게 한 두 번 정도 해줘야지 지금.
편히 쉬어라.
어, 저 소름 끼치네 저거 지금. 아, 저거 지, 지게차 만들어 놓을걸.
됩니다.
아, 소름 돋네.
여신
어, 이거 소름, 소름, 이런 핵소름이 없다. 이거 결국 저거 깨웠어, 지금. 아, 자꾸 레오디가 죽고 있는데. 결국 깨지긴 깨져, 저거 지금.
원하신 대로.
근데 우리도 결국 한 명이 빠져야 되는 상황이잖아.
다음 주가 제 스물아홉 살 생일입니다.
킬만 딴다고 되는 게 아니어서.
번째 맞이할
아닌데? 이거 존나 무서운 전략인데, 이거 지금? 무조건 한 명이 안 빠지면은, 야! 나 다음 판에 저거 한번 해볼까? 빠들어 해가지고 한번?
엘린의 이름
저게 또 산다고 또?
서둘러야 합니다.
저게 또 살아, 레가르가? 아이, 그 스턴까지 기가 막히게 맞췄는데. 일단 빨리 밀자.
통도의 유형 엘린의 이름
스턴 맞고 뒤져라. 벌써 한 개 깼어, 쟤. 소름 끼치는 건. 지금 한 개 깼고 지금 두 개째. 십삼 레벨 넘치는 벨 일단 찍어주고. 야, 저 진짜 진명 지리네. 아니, 당장 우리가 유리한 건 맞는데 결국 한 개 깼어.
여신의 분노를 느껴.
일반적인 게임을 안 하네.
여신의 그림자와 하나가 되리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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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야, 위에 것도 먹자.
내 칼은 당신 것이오.
아, 그거 존나 무섭네, 저거, 진짜.
지체해서 안 됩니다. 엘리는 이래. 잘하셨어요. 알류도라.
아, 저 근데, 나 처음, 나 저거 처음 당해보는데 저런 전략을 만들긴 했구나. 어? 야. 자, 저거, 아까 트롤 전략이긴 한데, 저거 만약에 당해서 지면은 기분 되게 들어올 거 아니야.
여신의
어? 이거 진짜 같은 편이 그냥 잘만 버티기만 하면은, 왜냐면은 이거 렙차 나면은 상대편한테 경험치를 많이 안 주니까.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아, 경험치가 앞서니까 따이면은 많이 빠지거든, 경험치가.
엘리는 이래. 그녀
확실히 그 차이는 있을 거. 미드 미네. 그냥 같이 미드 밀자.
이 요새는 무너져야 합니다.
그래서 그냥 미드나 밀자, 이거 지금.
음, 주시하고
아니, 그 우리는 그러면 그냥 한 명 없으니까 이거 확실히 밀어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잠깐만.
여신의 분노를 느껴봐라. 그리스도어를 잘 세상을 평안하게 그러다가 남자가 어려운 때는 산에 건너 한 번씩 전쟁이 일어나죠.
아이, 정신없네, 진짜.
지영 감사합니다.
같이 밀어줘, 같이 밀어줘. 한번 붙이지 말고.
강력한 한 방이었어.
빨빨빨. 육십삼, 육십이. 거봐, 우리가 죽을 때마다 경험치가 크다니까 지금. 왕타 지금 성체 두 개 깼어. 세 개째요 지금. 오십구. 이번에 시야 먹고 미드 가면 끝나겠다. 하... 집념 지린다 저거. <laughs> 존나 이상해. 아, 존나 무섭다 이제.
제게 힘을 주소서. 엘룬의 이름으로
저, 저 소름각이다 저거 진짜. 야,
칼림도어를 위하여. 여신의
아, 만날까 무섭긴 한데 저 소름각이다 진짜.
분명히 적에게 타격을 줬을 겁니다.
나 빨리 소환해가지고 미드 밀고 끝내는 게 낫겠지.
일단
블러드요? 레갈은 또 거기에서 지금 또 블러드?
파수대에 맞선 대가구나.
아,
원하시는 여신의 분노를 느껴봐. 내 그림자와 하나가
잠깐만 잠깐만.
저는 치를
우리 그 피를 많이 깔아놔가지고 지금
원하시는
시야 먹고 미드 달리면 돼. 터트리면 끝. 제 세 개 다 깼어 지금. 아니 그냥 먹고 달리죠. 먹지마 먹지마 먹지마. 그냥 달리죠 그냥. 미드 달리면 끝나는데. mid go 그냥. 핵각 보면 돼 그냥. 바로 핵각. 그냥 핵각 보면 돼. 핵각 보면 그냥.
앤드루이드 원하시는
아, 존나 무서워. 어우. 왔다 왔다. 막으러 왔다. 이 진짜 막으러 왔다.
그림자와 하나가
이제 막으러 왔다. 그래도 늦었지. 그래도 늦었지. 일단 막았어. 끝났지. 어, 수고요. 야, 그래도 끝, 끝내 오네. 어, 세 개 다 깨고, 세 개 다 깨고, 어, 작전 진짜. 야.